정보부터 소통까지 분양부터 투자까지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.
안녕하십니까, 빌라정보통 김찬중 멘토입니다. 네, 제가 서 있는 여기는요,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분양 현장이에요. 참 오래 기다리셨어요. 진짜 이 년 동안 그 신축 빌라의 공급권이 단 한 건도 없었던 인창동의 이제 희소성, 희소가치 넘치는 매물인데요. 총 여덟 개 동에 세대수는 구십칠 세대. 타입 같은 것도 이제 제일 작은 평수 쓰리룸이 실면적 기준 스물네 평, 지금 보시는 타입은 이제 실면적 이십칠 평이고요. 요 세대 말고도 뭐 복층, 복복층 구조, 이제 실면적 자체는 오십 평 가까이 나오는 그런 대형 사이즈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랄게요. 서울 중랑구 망우동 경계면 입지에 서울 접근성이 훌륭하고요. 그 주변으로 녹지 비율 가득하고, 그리고 종합병원이라든지 관공서, 그리고 뭐 도보 가는 거리에 인창초등학교가 있고, 여기서 버스 환승으로 한 십 분 정도 움직이시면 이 구리역, 구리역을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특히나 구리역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이제 별내선, 이제 암사역까지 있는 별내선이 이제 개통을 하게 되는데요. 구리역에서 이제 한 번에 환승이면, 그러니까 뭐 환승 없이 삼십 분대 이제 송파까지 이제 단 한 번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된답니다. 그러니까 실 이십칠 평에 나오는 이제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. 그러니까 시원, 공간감이 시원시원하게 좀 넓게 빠졌어요. 보시면은 이제 현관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분리된 거실 공간인데요. 뭐 네모 반듯하게 꺾임이 없고요. 요 가로폭은 한 삼천팔백 정도. 그리고 사 인 소파랑 티비 배치는 이제 시청각 거리를 좀 넓혀서 좀 여유롭게 이제 가구 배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기본 차, 그러니까 옵션으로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엘이디 조명이 매립되어 있고요. 향 배치는 이쪽이 남향이에요. 지금 여기 촬영하는 여 타입은 이제 이 층인데도 좀 밝은 채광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약간 이쪽에 이제 갤러리 창을 둬서 이제 뭐 세대 이제 가족분들이 이제 출입을 해도 조금 이제 보실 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신발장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망입유리 삼연동 중문, 이제 방음과 단열에 좋겠고요. 네, 이쪽이 욕실입니다. 네, 공간감 괜찮아요. 뭐 샤워하기에 충분하고요. 기본적으로 해바라기 수전, 그리고 젠다이 선반, 그리고 슬라이딩 미러 수납장, 그리고 변기에 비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바닥재는 이제 non-slip 타일을 사용해서 이제 물기에 이제 강한 장점이 있고요.
바로 거실 맞동선에 이어지는 이제 주방 공간이에요. 이 복도 동선 중간으로 사 인 식탁을 두시고 뭐 가족끼리 오붓한 저녁 식사를 즐기실 수가 있겠고요. 공간을 빼먹지 않는 요 주방 공간에서는 냉장고 자리 반듯하게 나와 있고, 싱크장은 기역자로 좀 동선을 간소화시켰어요. 뭐 상하부장 당연히 이제 도장 제품으로 마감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좀 여유롭습니다. 보시면은 싱크볼 위쪽으로는 이제 환기창이 매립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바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음식 조리를 하시더라도 환기성은 우수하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뭐 메인하고는 이제 삼 구 전기 레인지를 사용했고, 옆 동선에 이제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에어컨 실외기실이에요. 그래서 한여름에 이제 에어컨을 가동하더라도 뭐 이제 더운 열기 때문에 고생할 일은 없겠고요. 이쪽에 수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세우거나 그리고 단차를 세워놔서 이제 물기 빠짐이 좋겠습니다. 당연히 보일러는 효율 좋은 일 등급 보일러를 사용했고요. 주방 옆에 연결된 작은 방이에요. 뭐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진짜 무색할 만큼 사이즈 자체는 좀 잘 나왔어요. 뭐 아홉 자, 열 자 그 정도 사이즈에서 좀 비춰줘 보시면 되고, 기본 옵션으로 거실처럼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개별 보일러 온도 조절 장치가 이제 장착되어 있어서 난방비를 좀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. 네, 다음 동선은 이제 안방이에요. 안방, 뭐 그렇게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제 퀸 사이즈 침대를 두고 뭐 파우더장, 기타 옷장 등을 배치할 수 있는 정사각 구조라고 보시면 되세요. 크기는 뭐 열두 자 남짓, 그리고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매립되었습니다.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실과 같은 남향 채광이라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밝은 느낌을 강조하고 있네요. 그 다음에 보시는 부부 욕실이에요. 뭐 크기는 다소 작지만 좀 아, 이른 아침에 가족끼리 이제 번잡함을 좀 덜어냈고, 뭐 수납장, 뭐 그리고 세면대, 변기 마찬가지로 비데는 옵션이고요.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샤워 후 습기를 빼내는데 좀 효율적일 것 같아요. 여기 수택, 인창동 빌라 현장은요, 방과 방들이 모두 분리돼 있어요. 그래서 가족끼리 이제 사생활 보호에 좋겠고, 이 또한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넓게 나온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꺾임 없이 반듯한 구조 설계에 당연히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 보일러 이제 개별 온도 조절 장치랑 그리고 전열 교환기 이제 흡입구가 있다 보니까 뭐 창문을 굳이 열지 않아도 환기하실 때는 엄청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진짜 이 년 만에 나타난 이제 희소성 넘는 매물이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이제 이제 내일이 오픈 날인데 좀 양해를 구하고 미리 촬영에 좀 들어온 현장이에요. 지금 오픈 전부터 지금 벌써 손님 중이 지금 계속 유입되고 있고요. 지금 오픈 전에도 지금 계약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런 매물은 이제 좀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고, 금액 구간도 상당히 이제 서울권보다는 저렴한, 뭐 중랑구랑 예전부터 비교했을 때는 뭐 시세가 동등했지만 오히려 구리 지역은 투기과열지구로 이제 경기권에서 좀 제일 빨리 묶이고 시세 상, 이제 상승률도 상당히 높은 지역이거든요. 뭐 도로교통 여건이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강변북로에 대한 접근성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구리역 환승 이제 별내선이라든지 이런 대중교통을 위한 서울 접근성까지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 아마 쾌속 분양이 좀 이뤄질 것 같거든요. 어서 빨리 늦기 전에, 이 좋은 호수 놓치기 전에 빠른 투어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김찬중 멘토였습니다.
타운하우스 오피스텔도 빌라정보통.